와, 우리가 하늘에 나온다.
꽃 있다. 꽃. 꽃 있다.
아빠, 엄마, 우리가 하늘에 나오고 있어.
꽃 있다. 꽃 있다.
배.
꽃 있다.
응, 배. 우와, 우와, 바다다.
어, 꽃 있다.
우와, 바다.
응.
바다도 있어.
꽃 있다.
어?
자기는 여기다가 해.
우리 파란색 같은데?
꽃
우와, 예쁘다.
어. 여기 봐.
그래.
꽃다고.
응. 꽃이 있어. 나무도 있네.
그러게. 어, 바다도 있다. 어, 배도 보이네.
어.
아, 우와. 우리가 지금 여기.
나 왜 반대로 누르면 어떡해. 놔, 놔.
아, 야호. 신난다. 엄마, 엄마 재밌다.
배 간다, 배.
꽃이 꽃 있다고.
우와, 배다. 우리가 타던 배도 있는데?
꽃 있다. 아, 따, 따,
엄마, 우리가 타던 배도
꽃,
응.
있어.
해서 여기 봐. 해서 여기 봐.
우와, 우리가 하늘에 날고 있네?
야, 엄마.
아니, 뭐야, 뭐야?
나무, 지.
이,
어디 가는 거지 도대체? 야호!
아구,
이제 바다가 보여.
응, 진짜네.
이게 바닥을 찍으니까
일단은,
우와, 물에 빠질 것
아무것도.
안 가는 것 같아.
같다.
가만히 서 있는 것 같아. 너무 천천히 가.
물에 빠질 것 같다.
우와.
우와. 안 무서워, 엄마.
안 무서워?
응.
우와.
우와. 엄마 지금 무서워서 지금 <laughs> 전면 보고 있어.
여기가 바다 있어. 봐봐.
응, 진짜네.
여기 내려와봐. 여기 내려와봐, 빨리.
응.
내려와봐. 어때? 어때?
응, 바다 멋지다.
다솔이도 내려와봐. 완전 멋지지?
응, 바다 멋지다.
바다 완전, 너 왜 거기 올라가? 무섭지 너? 응? 무서워서 거기 올라가는 거 아니야, 니네? 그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 바닥 별로야.
나는 그냥 줄 보면 무서워
안 가는 거 같아, 그냥.
엄마,
떨어질 것 같아.
가만히 있는 거 같아.
물에 빠질 것 같다.
이거 봐. 가는 거 같지가 않아.
우와, 물에 빠질 것 같다.
3만 원 날렸어. 보니까. 3만 원 날렸어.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우와, 물에 빠질 것 같아.
이렇게 해야 하는데.
여기 스피커 연결할 수 있네. 블루투스.
우와, 물에 빠질 것 같아.
여기.
응.
스피커?
엄마 근데 이건 뭐야?
어떤 거?
이것들은 뭐야? 엄마?
뭐?
이거.
어떤 거? 이것들이 어떤 거야?
이거.
없는 거?
응, 이거.
테이프?
응.
아, 위험하다고.
위험하다고?
음.
우와, 진짜? 진짜 위험하다.
해솔이가 말 안 들으면 위험해, 안 위험해?
위험해.
위험하지?
응. <laughs> 재밌어.
재밌어?
응.
밖에를 구경해야지 더 재밌지.
정말?
음.
우와, 밖에 보니까 더
어,
오.
재밌다.
움직이니까 겁난데.
응, 우와, 우리가 타던 배도 봤네.
우리가 타던 배가 어딨어?
해후이 아빠와 다호이랑
음.
응.
엄마랑 삼촌이랑 타던 배가 있어.
어.
우와, 멋있지, 해솔아.
응, 멋있다.
완전 멋있어?
응, 완전 멋있다. 많이 멋있다.
많이 멋있어?
우와, 바다 멋져.
맞아.
엄마, 아빠 바다 멋져.
음. 바다 완전 멋있다, 그치?
응, 맞아. 우리 지금 여기로 가는 건가? 신기하다.
음. 신기하지?
응. 응. 빠빠빠빠.
응. 어, 저기 배다.
빠빠빠빠. 어디?
어, 저기 미남선 간다.
응? 우와.
음.
우와, 우리가 하늘에 날고 있다.
<laughs> 하늘을 날고 있어?
응. 우리가 하늘에 날고 있다.
음. 하늘을 날고 있어? 아, 이쪽이 더 멋있다, 저쪽보다.
맞아, 이쪽이 더 멋있다.
이쪽이 더 멋있다.
응, 맞아.
근데 케이블카밖에 안 보인다.
응? 짜. 근데 타들도 보여.
하늘도 보여.
응, 타들도 보여. 자동차들도 보여.
나도 나도
자동차도 보여.
나도
자동차가 보여, 나.
야, 다 졸아.
나도 나도 나도
안녕.
야, 니네는 안 무서워.
안녕. 우리가 여기에 가고 있네?
안에 나와.
우와, 꽃이다. 아이, 하지 마.
멋있다.
무섭대잖아.
하지 마.
누가 그랬어, 해솔아?
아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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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응.
걸로 들어가. 여기 들어가.
싫어.
여기로 들어가.
싫어.
다솔아, 해솔 엄마 봐봐. 우와.
예.
무슨 거렁뱅이야? <laughs>
어, 해솔 엄마 봐봐.
야호!
다솔
야호!
아, 편도면 그냥 저기서 내리는 거야?
이따가 여기 봐.
음.
응.
헐. 저기서 내리면 뭐 할 거야?
그니까. 어?
여기서 내리면 차 어떡할 거야?
더워.
알아서.
안녕.
셀프.
알아서.
안녕. 우리는 여기 여행 갔다.
야, 이제 내릴 준비.
차 어떡할 거야? 우리 왜 내려? 내렸다 다시 타는 거야?
어, 맞아.
아, 내려서
어, 어,
응, 응.
구경하고 타는 거야?
어, 그니까 편도. 야, 왕복이지.
아, 그냥 바로 가면 안 돼?
가도 되지. 근데 <laughs> 왜 뭐하러 왔어?
아, 여기 구경할 게 있구나.
응?
응.
당연히 있지.
여기 가고 있네.
아니 근데 누가 케이블만 까면 타고 바로 올라고 누가
아, 구경할 게 있네.
돈 아깝지.
구경할 게 있네.
응, 꺼지다.
아, 근데 원래 다 만들어 놓잖아 일부러.
그러니까 어제 배 타고 이게 볼 수 있는데.
이제 꺼야 돼, 그러면? 응? 꺼야 돼?
응? 아니 슬슬 꺼야지. 저기 도착, 아니 도착하면 끌라고. 지금 말고.
난 아까 깠지. 자, 다솔 엄마 안아. 해서 이제 내릴 준비.
좋아.
아빠 잡아. 됐다.